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실 요즘 제가 빠진 스포츠가 골프이기 때문에 하, 저희 멤버들이 좀 골프를 했으면 좋겠어요. 골프를 해서 좀 같이 좀 라운딩을 나가면 하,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죄송한데 저는 안 할게요.
뭐야?
저는 관심 없습니다.
아니, 몰래 온 전화? 아니, 키,
저는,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아니 왜 포기하죠?
죄송합니다. 저, 저는 안 돼요. 그냥 보내주세요, 제발.
아니, 지금 어디시죠? 키군?
저희 집입니다.
아, 집이세요?
네.
아, 아니 또 지금 앨범 준비로 한참 바쁘신 걸로 아는데,
어, 네.
와, 또 이 방송 혹시 뭐 보고 계셨나요?
네, 보고 있는데 좀 채널을 왔다 갔다 했어요.
네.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그, 괜찮아요.
네. 골프 몇 타라고요?
팔십사 타 아세요?
네, 저는 이제 타자 그 타수 말고는 잘 몰라가지고.
아, 또 이 얘기하려고 물어봤구나.
네. 아, 그럼요. 안녕하세요. 입 짧은 기범입니다.
아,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키군 또 얼마 전에 음원도 또 발표하시고 이제 앨범도 또 그 곧 발매 예정이신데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또 전화 연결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
네. 네, 맞아요. 네.
어, 저 진짜 놀랐어요.
아까 이- 자꾸 몰래 온 손님처럼 하라 그래가지고.
네. 아, 어, 저 진짜 너무 놀랬고, 어, 어, 오늘 사실 첫 방이라 아, 이게 조금 좀 긴장도 되고 진짜 이 처음이라는 게 굉장히 긴장되잖아요.
네. 네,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네, 그렇죠. 아, 그럼요.
예.
생방에다가 또 이게 또 보이, 보이는 라디오 형식이더라고요. 그죠?
예.
네. 어,
어, 좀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지금 좀 키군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좀 긴장이 조금 풀렸습니다.
네.
어, 좀 편안해졌어요.
아, 그래요?
예. 어, 좋은데?
아, 제가, 아, 제가 엄청난 효과를 보고 있네요, 지금.
어, 약간 괜찮은데? 어, 이, 나 이런 효과 좀 처음인데?
어, 어, 좀 시간 괜찮으면 수상스키 얘기도 좀 해주세요.
아, 수상스키 얘기요? 아, 그거 나중에 제가 좀 차근차근히 좀 해보겠습니다.
네.
어, 제가 키군,
네, 올여름 가장 핫한 스포츠가 수상스키거든요.
아, 그랬어요.
<laughs> 몰라요.
올여름 가장 핫한 스포츠가 아니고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스포츠 중에 하나인 수상스키를 할 수 있는 키군에게만 핫한 여름 스포츠 아닌가요?
어, 네, 맞아요, 이놈아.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키군 수상스키 얘기하러 베스트 초이스 한번 오셔야죠.
한번 가야죠.
아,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 곧 뭐 비욘드 라이브도 또 준비하고 계시고 또 이 그러니깐요.
한번 가야죠. 아, 맞아요. 아, 근데 연습에 연습에 또 앨범 준비하고 있고, 있고요.
이야, 또 좀 아니 어떻게 스포 조금 해주시나요?
아니, 그렇게 중요한 걸 굳이 여기서요?
아, 그럼요. 첫 방송인데 굳이 여기서 해야지 어디서 해.
<laughs> 아, 제 스포요?
놀라운 토요일에서 문제 맞히면서 할 거예요? 에? 어디서 할 건데? 뭐 나 혼자 산다에서 할 거야? 나 혼자 산다에서 갑자기 집에서 저 비욘드 라이브에서 이거 해요 하고 스포할 거야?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 여기서 이 라이브의 묘미, 이 베스트 초이스에서 해야지.
잘려요. 네. 네네. 녹방은 그런 얘기 했다간 다 잘려요.
아, 그러니까요.
네.
여기서 좀 해주세요.
네네네.
뭐 진짜 요런 거 뭐 하나 있다 이 정도만 해주세요.
아, 좀 센, 어차피 우리의 그런 응원, 응원단들이 다 모여있는 자리니까 좀 얘기를 하자면 제가 키랜드 때 Shift를 했었잖아요, 샤이니에.
네. 예, 맞습니다. 네. 아, 예, 알고 있죠.
네네. 그리고, 어, 이번 거 할 때도 좀 샤이니 걸 하나, 하나는 좀 해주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야, 저 죄송한데 저 그 이 태연 씨랑 한 비욘드 라이브 봤거든.
네.
아, 비욘 그 브이라이브 봤거든요.
아, 네.
거기서 한 얘기랑 지금 똑같은 것 같은데.
그 다른 거는, 어, 직원들이 손에 땀이 날까봐 스포를 못 하겠는데 그냥 해도 되나요?
예. 아, 해, 괜찮아.
<laughs> 아, 그래요?
야, 베스트 초이스는 다 돼. 너의 최고의 선택이야.
아, 그래요?
지금 너가 얘기하는 건 최고의 선택이야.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무슨 노래인지 얘기해.
하, 얘기할 게 뭐가 있냐?
아, 그러니까 뭐 첫 글자만 얘기해. 내가 말은 안 할게.
아니, 아니, 뭐, 아니, 저는 레퍼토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일단 있는 노래는 다 해야 되고,
알지, 알지. 그, 어, 어, 그럼, 그럼.
어, 당연히, 이 얘기는 진짜 처음 하는 거예요. 이, 당연히 이번 앨범에도 제가 작사한 노래들이 있기 때문에
어. 와, 네.
아주 의미가 짙은 그런 노래가 한 곡 있거든요.
아,
우리의, 우리의 열여덟을 추억하는 그런 노래가 하나 있단 말이에요.
하, 우리의 열여덟.
네, 약간 눈물 버튼 주의랄까?
어우, 갑자기 이천팔 년이 생각나네요.
<laughs>
새벽에 치킨 몰래 시켜 먹으면서, 그쵸?
네, 저의, 저의 에이틴 시절에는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이야, 그쵸. 우리 함께 오랜 시간을 했는데 그 시절이 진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네, 그럼요. 한번, 하, 하나, 하나 값으로 두 마리가 오는 치킨이 있었어요, 그때.
아, 하, 알죠. 아, 그 치킨 진짜 그때 돈 없어서 서로 천 원, 이천 원 모아가지고.
아유, 그럼요. 그런 시절을 담아 담아, 네, 꾹꾹 눌러 담은 노래를 하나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그 무대는 좀, 어, 많이 신경 써서 준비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고, 베스트 초이스를 제가 사실 나가게 된다고 해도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으나, 선생님이랑 나랑 그냥 떠들면 재밌는 자리잖아요.
네. 아, 야, 아, 좋습니다. 네. 아,
그죠?
맞아요. 그리고 베스트 초이스는 사실 스포츠 버라이어티지만 어, 저희 뭐 영화 얘기, 음악 얘기 열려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요?
예.
스포츠 버라이어티라는 말 굉장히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은데, 제가 스포츠는 안 되지만 버라이어티는 좀 자신 있기 때문에, 네, 버라이어티의 장을 열 수 있지 않을까.
그럼요. 그러면 그날은 스포츠 빼면 돼요. 그냥 버라이어티 방송, 버라이어티 쇼로 하면 돼요.
네, 제가 베스트 초이스 굉장히 나가고 싶거든요. 요즘에 좀 갖고 싶은 가방이 하나 생겨가지고, 그거, <laughs> 네, 좀 나, 나가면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시- 하면서, 네,
어우. 아. 맞아요. 어, 그 나오시게 되면은 그 아마 그 가방이 그만 금방 열릴 거예요.
네.
예.
<laughs>
그 진짜 그, 금방 그 가방을 쓰게 되실 수도 있어요. 빨리 나오세요. 그리고 뭐 제가 아니라 제작진분들이 아마 준비해 주실 수도 있어요.
네. 아, 근데 다들 참 반갑네요. 이렇게 저를 반갑게 맞아주니까.
예.
네, 지금 제가 좀 이렇게 반응들도 좀 이렇게 보면서 하고 있는데, 어, 또 민호 씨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아, 네. 야, 르메르 가방이야, 너 혹시? 야, 무슨 댓글에 다 르메르야?
아, 그거를 내가 한혜 형한테 못 받아냈어요. 네.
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니, 한혜영한테 못 받아낸 거를, 야, 내가 봤을 때 한혜영을 초대해가지고 너, 너 뒷담화하는 것도 재밌겠다.
아니, 제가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저기, 어, 네이버 나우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브랜드 제약은 없는 거죠? 지금 얘기하는 게.
없어요, 없어요. 얘기하세요. 괜찮아요. 뭐 아디다스, 나이키 다 얘기하세요.
그러면, 어, 언어 수위는 어디까지 되나요?
아, 욕만 하지 마세요. 그거는 이미지상 문제가 생기니까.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미지상 문제인 거죠?
그 평소에 연습실에서 하고 막 그런 거 하지 마요. 예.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아니, 자칫하다가는 제가 이렇게 앵해치로 보일까봐 제가 살짝 걱정이 되는데요.
아, 그, 그러니까요. 아니, 세상 젠틀하고 제일 사랑스러운 우리 키군이 무슨 앵해치 같은 소리, 소리를 하세요.
네네.
흠.
앵해치처럼 보일까봐 살짝 걱정이 되는데요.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죠?
네.
네. 아무튼, 아무튼, 그날이 손꼽아 기다려지네요.
네.
저는 앨범 연, 앨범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터라 사실, 사실 멤버들 품이 많이 그립긴 하거든요.
어, 예.
태민 씨랑 가끔 이렇게 전화도 하고 그러는데, 어, 많이, 많이 그립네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 안 본 지 조금 됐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 그 제가 보고 싶은 거예요?
네.
아니면 르메르 가방이 보고 싶은 거예요?
어, 그냥, 르메르 가방이 버라이어티라면 최민호 씨는 스포츠인 걸로 해둘게요. <laughs> 그러니까 뗄 수 없는 거라게, 뗄 수 없는 거, 둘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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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스포츠 버라이어티니까. 네.
아, 좋아요. 아니, 오케이.
<laughs>
그 가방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아니, 그나, 그나저나 제가 지금 첫 방부터 좀 미션에 좀 실패해서 걸그룹 춤을 제가 좀 춰야 되거든요?
네네. 네. <laughs>
야, 이거 뭘 춰야 될까요?
뭘 쳐야 될까? 아니, 근데, 서- 아, 그 민호 씨한테 걸그룹 춤 레퍼토리란 그렇게 많지 않죠. 제가 저- 요즘에 조금 핫한 거 몇 개 추천해드리자면, 솔직히 그냥도 할 수 있는 거는 넥스트 레벨도 있고요.
네. 아, 그쵸. 네, 넥스트 레벨.
네. 좀 후배들 이렇게 기를 좀 살려주고 싶다 그러면 레드벨벳의 퀸덤도 있고요.
아, 킹덤 그거 좀 어렵던데. 어, 네, 그리고요.
네, 오케이. 전소미 씨의 Dumb Dumb.
아, 덤덤.
우리 배트맨 포즈 하는 거, 그거 하면 되니까 그것도 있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였나? 뭐, 아, 예, 예.
네네네. 그 약간 요 눈까지, 네네네.
예, 아, 근데 그게 제가 요새 그 운동을 좀 했더니 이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그렇게 맞아요. 네. 아, 팔이 안 올라가요?
예.
그러면 운동한 사람은 과연 넥스트 레벨이 될 것인가 뭐 이런 컨텐츠로 하나.
그것도 잘 안 돼요. 제가 어깨 때문에 진짜 잘 안 돼요, 이게.
네네. 아, 세상에.
아무튼 어 그것도 괜찮네요. 이게 되나 안 되나.
네네네. 되나 안 되나 콘텐츠로 해가지고 유튜브 한 이십 초짜리 정도로, 네, 그렇게 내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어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좋네, 좋네.
네네네.
네, 어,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첫 방이라고 이렇게 깜짝 전화 연결 해주신 우리 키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앨범 준비 어, 진짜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제가 어, 조만간 가서 어, 좀 맛있는 거 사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그리고 네.
어, 그나저나 저기, 저기, 삼성 의류관리기는 잘 쓰고 계시죠?
아, 그럼요. 아, 매일 써요, 매일. 매일 써. 아, 지금 너무 좋아.
<laughs> 어, 세상에. 제가 또 거울이 달린 걸로 또 사다 드렸는데, 어떻게 또, 네.
그러니까요. 매일 보면서 우리 키군 생각합니다.
네, 저는 사 년 전에 사서 가격이 그렇게 올랐을 거라고는 생각도 <laughs> 못했어요.
야, 그랬구나.
너무 세상에.
어쩐지 그렇, 그렇게 생색을 아직까지 내네.
네. 네, 그럼 평생, 평- 제가 준 거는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laughs> 평생이 큰일 났다, 야. 아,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어, 또 이 베스트 초이스 저, 저에게도 또 한마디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도 좀 한 말씀 해주세요.
네네. 아니, 어, 어쨌거나 민호 씨만의 그 레귤러 방송이 생겼다는 거는 저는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또 그게 민호 씨가 되게 얘기하는, 얘기하기 좋아하는 소재고, 솔직히 이게 지금 올림픽의 그런 약간 우리의 열기가 식지 않은 상태에서 민호 씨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정말 공감대를 많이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야, 올림픽을 안 봤을 텐데.
그렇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네.
아니요, 봤어요.
아, 봤어요? 아, 네, 네, 네.
보기는 봐요.
아, 네.
뭐가 반칙인지 몰라서 그렇지 보기는 봐요. 자꾸 반칙이래.
아, 네.
난 뭔지를 모르겠어.
아, 그쵸.
뭐 때문에 반칙이라는지.
그쵸. 배구 오 세트가 왜 십오 점에 끝났는지 이런 이유를 모르는 우리 키군.
네, 지금 한 얘기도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네, 그냥 이겼냐 안 이겼냐예요.
네, 아, 괜찮아요.
네, 아무튼 네네네, 그러니까요.
네, 베스트 초이스 보면 다 이해할 겁니다. 네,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네, 매주 좋은 시간 보내시고 우리 팬분들한테는 제가 진짜 아, 최근에 뮤직비디오 찍으면서 정말 진짜 아, 어, 정말 불태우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음, 네.
네. 어, 그 생각해보니까 되게 오실 것처럼 말씀하셔놓고 안 오셨네요.
제가 간단 말 안 했는데.
이상하다. 이게 냄궁 의수가 약간 올 것처럼 얘기했었거든요.
냄궁은 약간 설레발의 일 인자네요. 저한테 얘기도 안 해줬어요.
아, 아, 그분이 이제 리플리 증후군을 아직 고치지 못해서.
아,
네, 아무튼 <laughs> 팬분들 얘기로 다시 돌아가자면, 네네네.
예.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어, 그냥 뭐, 진짜 오늘도 지금 앨범 그 커버 때문에 또 여러 얘기하다가 왔거든요.
예. 음, 네네네.
아주 그냥 저의 취향이 가득 담긴 앨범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귀한 그런 그냥 소장품 진짜 사는 느낌이 날 수 있게 만들고 있으니까 민호 씨도 제가 당연히 뭐 굿즈와 앨범들 네, 챙겨서 드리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잘 간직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무튼 앨범 준비 어, 잘 하시고 우리 키군 어, 앨범 제가 기대 많이 하고 있고 우리 샤이니월드 분들도 굉장히 기대 많이 하고 있으니까 건강 잘 챙기면서 준비 잘 하시고 오늘 깜짝 전화 연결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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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닙니다. 고생하세요, 마지막까지.
네, 연락할게.
네, 여러분 안녕.
사랑해.
사랑해, 안녕.
안녕. 음.